안녕하세요. 비전 트레이닝 십육 일차 양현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철학이 필요한 시간, 강신주의 철학이 필요한 시간입니다. 저자 강신주는 일반 교양 독자들의 목마름을 가장 잘 이해하는 거리의 철학자, 그리고 현재의 문제의식을 아주 현실감 있게 풀어내는 철학자이기도 합니다. 저자 강신주는 대학 강단에서의 일방적인 주입식 철학교육이 아니라 각자 삶의 고민과 불만족을 해소하기 위해 철학 강의를 찾아 듣는 사람들과 자신의 철학적 사유를 나누고 공감하는 철학자이기도 한데요. 이 책은 그동안의 경험과 노하우를 가장 잘 반영한 아주 현실감 있는 인문공감 에세이이기도 합니다. 저자 강신주는 동서양 철학에 대한 폭넓은 이해와 형이상학적인 철학적 사유들을 땅 위의 문제와 접목시키는데요. 탁월한 내공을 바탕으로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들이 그러했듯이 거리의 철학자로 고민과 철학을 나누고 있습니다. 철학이 필요한 시간. 이 책에는요, 두 가지 점에서 기존의 고전 가이드북과 차별점을 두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틀에 박힌 철학 고전들을 소개하는 것이 아닙니다. 현재의 문제의식을 투영할 수 있는 모티브를 가진 인문학자들의 저작을 위주로 책을 구성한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서고금의 철학자들을 자유롭게 넘나들고 여느 고전 가이드북에서는 볼 수 없었던 아주 낯선 인문학자들인 이리가나이, 나가르주나, 이지, 라베송, 마투라나 이런 이름도 여럿 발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독자들에게 현실감 넘치는 철학적, 인문학적 어드바이스를 제공하면서 마치 심리 카운슬링을 하듯 독자들이 공감할 수 있도록 쉽게 읽히는 에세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달콤한 거짓 위로나 자기 체면을 위주로 하는 심리 에세이가 아닙니다. 오히려 직접 문제에 부딪혀서 사유할 수 있는 힘을 길러주는 인문학적 충고가 담겨있는 철학 에세이입니다. 자기 위로보다 자신의 상처를 당당하게 마주보라고 말합니다. 이 책은 별일 없이 사는 사람들과 별일이 너무 많은 사람들을 위한 철학책이기도 한데요.
별일 없이 사는 사람들은 겉으로는 별일이 없는 듯 아직 자신의 문제가 무엇인지 모르거나 혹은 건드리고 싶지 않아서 가만히 사는 사람들이고, 그리고 별일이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문제가 무엇인지 정확히 모르지만 뭔가 계속 문제가 발생해 자신을 둘러싼 모든 것에 휘청거리면서 감정도 이성도 불안한 상태, 이런 상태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상처 입은 마음을 괜찮다, 괜찮다 하고 위로하는 글들이 넘쳐나지만요. 그것은 현재의 문제를 잠시 덮어두게 할 뿐 근본적인 해결로 나아가게 도와주지는 못한다고 합니다. 칸트의 말처럼 회의주의자나 자기 위안은 이성의 방황을 막을 수 없습니다. 상처를 헤집는 아픔이 뒤따르더라도 객관적으로 그것을 바라보아야만 자신을 위해 조금이라도 나은 판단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책은 독자들에게 달콤한 위안을 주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삶의 문제에 대해 철저하게 고민했던 철학자들의 목소리를 생생하게 들려줌으로써 자신의 삶에 직면할 수밖에 없도록 만들 것입니다. 저자는 독자들에게 철학자들의 불편한 목소리를 견뎌낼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소망하는 각자의 삶에 대한 꿈을 키울 수 있다고 조언합니다. 지금까지 책 소개 철학이 필요한 시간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